네, 저 중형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네, 끝나지 않는 악몽, 네버엔딩 나이트메어라는 게임을 할 건데, 어, 이제 좀 잔인한 걸 싫어하신다거나 무서운 게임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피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심장이 약하다거나 굉장히 무섭다고 하니까, 자, 긴장하시면서, 그리고 여름, 여름엔 역시 공포게임이죠. 아닐 수도 있고. 자, 소리 이 정도쯤으로 해서 할게요. 갑시다. 엔터. 와우! 피바! 우와! 청달해! 어, 구독하기 한 번씩, 우리 시청자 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게임 시작. 뭐야? 게임 제작진의 헤드폰 사용을 적극 권장합니다. 헤드폰에 맞춰 특수 제작된 오디오 처리 모드가 최고의 게임을 경험을 제공합니다. 스피커를 사용할 경우 이 기능이 제대로 작동되지 않습니다. 사용하시겠습니까? 어씨. 다음에 헤드폰 사용하실 옵션에 헤드폰 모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헤드폰 사용을 적극 권장한다. 이게 헤드폰 예로 할게요, 그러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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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갑시다. 자, 컨트롤. 어, 뭘 봐! 씨! 뭘 봐, 임마! 뭘, 어, 어. 아! 아! 어, 뭐야? 어, 뭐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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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꿈이었지? 꿈이었어. 나 뭐하는 사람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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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어, 시작하자마자, 어. 자, 여러분, 이게 움직이는 건데, 시프트가 달리는 거죠? 아이템이, 뭐 확인하는 거 뭐죠? 아이템 같은 거 여러분들 확인하는 거 뭐였지? 어, 조작이 뭐였죠? 조작? 잠깐, 조작, 조작, 조작. 아, 제발, 아. 키 설정, 달리기, 일시정지, 작동하기, 스페이스바, 뭐 상관없네요. 계속하기. 갑시다. 저장 있나? 저장 있네, 저장 있어. 저장 있어, 저장 있어. 안녕? 안녕? 나는, 내 이름이 누군지 몰라. 이거 뭐 열고 그런 건 없나 본데? 에이, 내 열고 뭐 그런 거 없나 봐. 어, 문 열었어, 문 열었어. 여기서 나가야 돼. 뭐야, 그림? 야, 그림 왜 저래? 어, 안녕하세요. 저, 안녕하세요. 어, 어, 독수리 그림. 일단 어느 집입니다. 제가 일단 꿈에서 누구를 찔렀어요. 화장실이다. 자, bathroom, 화장실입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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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 마봐, 나가지 마봐. 뭔가, 뭔가 아이템 있을 것 같아. 가자, 가자, 가자. 자, 가봅시다. 여기서, 자, 뭔가 귀신이 나오면! 난! 안 나오는데? 뭐 할 수 있는 기능은 지금 없네요. 일단 뛰어갑시다. 자, 문 열고 나가요. 자, 일단 뭐 아무것도 없어요. 일단, 일단 스페이스바로만 조작이 되기 때문에. 어, 뭐야, 야, 저, 처형대 그림 있어. 야, 처형대 그림 있는데?
처형대 그림 있어. 와. 야, 처형대 그림 있습니다. 야, 그림 확인 같은 거 못하는 건가, 원래? 못하는 건가 봅니다. 들어가 봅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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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무 없어요. 자, 저기는 제 신부가 있죠. 여러분들, 아! 왜 떨어져? 왜 떨어져? 왜 떨어져? 왜 떨어져? 자, 뭐죠? 어, 이제 약간 저를 닮았대요. 예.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이게, 야, 이게, 이게 내가 아들이고, 내가 아들인데 내가 컸어. 이거 우리 집이야. 이거 우리 집이고, 아빠, 엄마, 딸. 잠깐만! 동생을 내가 찔렀다고? 아까 동생이었잖아. 가족 사진인데 내가 동생을 찌른 건가? 들어가 봅시다. 내가 동생을 찍은 건가? 말도 안 돼. 자, 저 뭐, 뭐, 어, 어, 게임 분위기야. 개 싫어. 뭐야, 저거. 아, 이거, 이거, 여러분들, 이 사진은 이제 제가, 어, 이제 이태리 갔을 때, 에, 이제, 어, 음, 그 뭐고, 그 오백 년 산 와인 한 잔 들고 멋있게 찍은 사진인데, 예, 멋있죠? 예, 셀카 잘 나왔네. 예. 뭐야. 뒤에 도끼 든 여자를 남자가, 어씨, 들어가 봅시다. 저기요, 계신가요? 책 같은 거 읽어볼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 서, 서, 서류가 있는데? 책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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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이다. 책이다, 이거 뭐지? 영어야, 젠장! 왜 영어지? 여러분들 이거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단서인 것 같은데? 어씨, 어씨. 음, 음, 스파이시. 음, 예, 스파이시. 예. 스파이시, 스파이시. 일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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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여기 기분이 안 좋아. 여기, 여기 뭔가, 뭔가 싫어. 여기 뭔가 싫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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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걸어갑시다, 그냥. 자, 여기도 문이 있는데, 여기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딱딱! 딱딱! 아, 진짜 그림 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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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말 할 뻔했어. 어, 왜 이래? 뭐야, 저건 또. 어? 남자다. 사람 있다. 뭐야? 어, 어. 아, 사람인 것 같은데? 일단, 일단 여기, 어! 사라졌어! 자, 일단 여기 또, 또, 또 다른 방으로 들어왔어요. 뭐 아이템을 구할 수나 있고 그런 건 없고요. 저 이상, 이상, 이상한 남자 나왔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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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팔 아니었어? 야, 저 팔 아니었어, 방금?
누구 있나? 저기요. 저기 여기 식당인 것 같은데? 뭐 튀어나온다, 뭐 튀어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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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나온다. 아, 누가 토마토 던진 것 같다고? 와, 그래? 오씨. 뭐야? 우리 아버지 사진, 어이구, 씨, 놀래라. 그런 거 갖고 놀랄 것 같아, 임마? 그 정도로 안 놀래. 저 여기 아버지 사진이 걸려있고 식당입니다. 나가봅시다. 어, 뭐야? 어, 피가 있어! 어, 어, 뭐야? 야, 식칼에 피가 있습니다. 뭐야, 이거? 얘 왜 이래, 이거? 응가? 누가 응가라지 않았냐, 얘들아? 방금 누가 응가라 했는데, 응가. 뭐야? 토마토 케첩, 토마토 케첩이라고? 아, 토마, 토, 토마토, 스파게티야, 스파게티? 누가, 누가 방금 토마토 응가라 했는 것 같았는데? 이거 문 열면 뭐 있을 것 같아! 덤벼라! 어, 밖으로 나왔습니다. 야, 밖으로 나왔어. 떡떡, 누구 계십니까? 계십니까? 야, 여기 나무꾼이 아까 그, 어떤 딸내미 도끼로 찍을라 했었는데? 야, 저 나무 뭔가 불안해. 저 나무 뭔가 날 잡을 것 같지 않냐? 아닌데? 어, 나무가 손가락이 왜 저래? 저기요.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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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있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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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 그냥 지나가던 나그네인데? 어, 어, 제, 제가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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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드릴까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공동묘지가 나오는데? 천칠백육십오 년, 천팔백이십일 년. 죽은 사람들 묘비가 있습니다. 묘비가 왜 나와? 묘비가 있는데? 나무가 흔들리는 것 같다고? 그러네, 나무가 움직인다. 들어가지나? 안 들어가는 건 아닌데? 뭐 있나? 뭐야, 이거? 천팔백칠십팔 년부터 천팔백 몇 년도까지 돼 있는데, 이거 못 보나? 어, 볼 수 있다. 가비! 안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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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뭐가, 어, 어, 뭐야!
Still sleeping?
아직도 자는 거야?
I promised you.
우리 같이 아침 먹기로 했었잖아. 어? 아, 어, 아, 꿈이었구나.
Are you okay? You look upset.
아, 꿈이었구나.
Sorry, I, I just had a terrible nightmare.
미안, 나, 나 금방 끔찍한 악몽을 꿨어. 꿈에서 네가 묘비에 묻혔었어. 아, 이게 동생 묘비를 봤구나. 앙뚱하긴.
I'm
나 멀쩡해. 게다가 오빠가 항상 이 누이를 동생을 지켜주기로 해서 약속해줬잖아.
I always promised you to cherish your little sister.
Oh, that was when we were kids.
뭐야?
It's still
그건 우리가 어렸을 때 이야기고.
Yeah.
Why don't you try to get back?
제 이름이 토마스네요.
I'll wait outside.
제 이름이 가비. 내 이름이 토마스예요. 뭐지? 내가 아까 처음에는 죽이는 꿈을 꿨고 두 번째 꿈에선 제가 죽어 있었어요. 뭐지? 아까 그리고 이쪽 문은 뭐 없었어. 이쪽 문이 없었어. 가봅시다. 뭐야, 해골로 바뀌었다? 아까 여기 이쪽 문이 없었어, 얘들아. 여기 문이 없었어. 뭔 귀신 꿈 꿨더야, 임마. 토마스, 토마스, 토마스예요, 제 이름.
드, 드, 들어, 들어가 봅시다. 뭐지? 뭐야? 개못생겼네? 누구세요? 누구지? 아, 이거 아빠 어릴 땐가? 해골을 들고 있는데? 뭐야? 우리 집 미쳤어. 왜 이래? 야, 우리 집 왜 이래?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 걸려있어요. 동생아, 왜 그렇게 째려? 뭔 소리, 이상한 소리 들려? 동생아, 뭘 그렇게 이상하게 째려보고 있니? 어, 새끼야, 어? 뭐야? 어, 어, 일로 갑시다. 어, 개싫어! 아, 이런 거 들어가기 개싫어! 어, 어, 제발! 어, 제발! 어, 어, 제발! 들어, 안 돼! 와! 어, 어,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어, 아! 뭐야, 왜 또 꿈을 꾸면서? 뭐지? 야, 아까 다리 같은 거 보였지 않냐, 아까? 뭐야? 여기로 나가봅시다. 여기로. 피가 있다, 이번엔? 자, 세 번째 꿈입니다. 이빨? 뭐지? 뭐야, 이게? 왜 이빨이 왜 저기 피가 있냐? 토마토라고? 토마토? 아, 레알? 요정, 아, 이빨 요정이 범인이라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못살 지금. 사진이 지금 안 바뀌어 있고요. 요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다시. 요쪽으로 들어가 봅시다. 아까 요쪽 문을 안 열고 들어왔었는데. 뭐지? 아, 들어왔었어, 들어왔어. 여기 문제 없고. 야, 브금이 계속 바뀌어! 와! 으이씨! 내가 그 이상 피했지! 여기 내려가지 말자, 여기 내려가지 말자, 내려가지 말자. 뭔가, 뭔가 기분 나빠. 안 내려갈 거야, 안 내려갈 거야, 도망갈 거야! 문이 막혀있는데, 여기는? 뭐지? 못 여나? 못 엽니다, 일단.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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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로 가보자. 오! 야, 새로운 동네야. 뭐지? 오, 또, 또 있어. 째려보지 말랬지. 내가 인상 필했어, 이씨. 자. 뭐야. 자, 여기 병정들이 있습니다. 들어가 보자. 여기, 야, 여기 또 화장실 있다. 화장실에 여기도 문이 있는데? 병정들이 있어요. 계십니까? 어! 어, 개싫어! 뭐야, 이거, 애기들. 어, 어, 할렐루야, 어, oh my God. 안녕, 안녕. 여기 동생 방인가 보다. 동생, 뭐야. 동생 취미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저기요. 아! 뭐야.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울지마, 울지마. 뭐야. 어, 도망가도. 어, 뭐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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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쟤를 보지 말라고, 너는 사진에서. 뭐가 오는 것 같은데? 아, 내가 숨 쉬는 거였구나. 아, 내가, 내가, 내가 숨 쉬는 거였네. 아, 아, 내가 숨 쉬는 거였어. 저 이쪽 문으로 가봅시다. 아, 자, 여기 돌아오는 건 돌아왔는데? 야, 돌아온 거였네. 아, 야, 아, 내가, 내가 걸어갖고 힘들어서 숨 쉬는 소리였구나. 아, 놀래라, 씨. 아, 내가 걸어서 힘들어서 그런 거였네요. 자, 말이 안 되는데, 얘들아? 이거 집 구조가 동생 방이었어. 아, 소름 끼쳐. 아, 동생 방이었는데? 나가보자. 저기요. 누구 있어요? 자, 열, 열, 열로 나가봅시다. 자, 동생이 숲에 외로이 혼자 있어요. 어, 여기 왜 이렇게 컴컴해, 여기는? 뭐야? 자, 사진들. 집, 뭐야? 그림자가 안 보여. 뭐지, 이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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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방금 창문 못 지나갔어. 동생아, 그만 째려보랬다, 진짜. 아이씨. 아, 나 헤드폰 좋은 거 끼고 있는데, 진짜. 겁나 소리 크네, 씨. 아, 놀래라. 들어갑시다. 저기 또 있어요. 해골. 아, 이상, 이상 웃는 소리 들려. 자, 저기 뭐 술 저러고 있는데? 한번 봐봅시다. 자, 술. 뭔가 돈이 많은 집인 것 같아요, 확실히. 내가 봤을 땐. 자, 들어가 봅시다. 뭐야, 여기는? 마네킹들? 마네킹들이 걸려있어. 이 집이 왜 이래? 저기 사진 봐봐. 누구 하나 쓰러져 있어. 어. 어. 어, 씨. 어. 자, 아빠, 아빠 사진이에요. 아유, 뭐 나올 것 같은데? 계십니까? 야, 여기, 내, 야, 여기, 여기. 내가 집 아닌가, 여기? 들어가 봅시다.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야, 뭐야, 저거! 저 들어갔는데 검정 색깔이 피부했어! 아씨. 어, 뭐야. 저기요. 뭐야, 뭐야, 이거? 어, 촛불 들 수 있다. 드디어 뭔가 아이템 같은 거 하나 구했어. 가보자. 가봅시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 내 들어가기 싫은데, 진짜. 아! 자, 들어가봅시다. 뭐 나오냐? 아! 뭐야? 뭐야, 내가 죽어있는데? My God, why have you forsaken me? 나의 신이시여, 왜 너를, 나를 죽였냐? 뭔 소리지, 저게? 영어야, 진짜 그게 더 무서워.
영어인 게 더 무서워요, 지금. 지금 내가 죽은 것 같은데? 야, 왜 내가 죽었지? 보자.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 이거 볼 수 있네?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꿈 아니야, 이거? 내가 죽어 있었어. 위치를 보아하니 맹장이라고? 그럴 수 있어. 뭐야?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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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자, 발자, 발자! 어, 어, 뭐야, 뭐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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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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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방, 동생 뒤에서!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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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 뒤에서! 야! 야, 씨! 야, 동생 뒤에서 있었어! 야, 어. 아, 니 진짜 깜짝 놀랐네, 씨. 아! 이거 소리 끄고 할걸, 젠장. 아, 이상한 소리 나. 내가 너 인상 피랬다, 진짜. 인상 펴라. 저, 갑시다, 앞으로. 아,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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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어, 애기 사진 같은 것도 걸려있어. 동생아, 동생이 왜 이러죠, 여러분들? 동생이 밥 먹자 해놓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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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오지마! 아씨! 여기, 여기, 여긴 안 껌껌해요. 지하실 가자고? 지하실에? 지하실로 가자고. 어, 소리. 뭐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일단, 일단 지하, 지하실로 갑시다. 아니, 왜 웃음에 끊이지 않는 방송이냐고! 웃으면 안 돼! 무서운 거야! 자, 지하, 지하, 지하실로 들어갈게요. 어, 씨. 자, 들어갑시다. 어. 저기 문 아직도 못 여나? 문. 문 아직도 못 열어요. 자, 꽃이 시들었어요. 지금 오랫동안 물을 안 줬다는 거죠. 어, 지하실 뭔가 기분 나쁜 소리 나는데. 아, 나 진짜. 아, 뭔가, 아, 그래, 아! 가봅시다. 자, 지하실로. 자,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또 뭐 죽어있고 막 그런 거 아니야? 뭐야? 아, 뭐 다리가 아니었네? 그냥 집에 흠집 나 있는 거네요. 집에 흠집 나 있는 거야. 어, 도끼다! 도끼, 일네, 요! 자, 도끼 들고 가야 되나? 어, 근데 이거 도끼 들고 가요? 양초 들고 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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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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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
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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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팔을 왜 저래? 도끼 듭시다. 자, 자, 자기 팔을 왜 그런 거지? 어, 아, 아, 도끼로 문 부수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뭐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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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왜 정신병 있나봐, 진짜. 얘 왜 그래? 계속 꿈이에요. 방금도 꿈이었어. 근데 도끼가 있어요. 꿈이었는데 도끼가 있어. 오마이갓, 오마이갓, 오마이갓. 내 인상 피냈다, 진짜. 도끼로, 씨. 자, 천천히, 천천히. 조심해서 가. 아무것도 무서울 게 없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가도 돼, 그냥 가도 돼. 아무것도 안 나온다. 난 안 무섭다. 나 도끼 있다. 귀신 나오면 도끼로 찍어버릴 거야. 야, 그러네. 뒤에 점점 가면 갈수록 불이 꺼져. 왜 그래? 야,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거? 뭐야? 뭐 걸어다니, 엄청 큰 게 걸어다니는데? 뭐야? 엄청 큰 게 걸어다녀. 어, 뒤에 뭐 오는 것 같은데? 뭐야? 뒤에 뭐 실제로, 아! 자, 일단 문 부숩시다. 뭐지, 헐크라고? 자, 일단 부숴. 야! 짜! 아! 뭐야, 계단이네. 밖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 뭐 나올 것 같은데? 아, 올라가야 되겠지? 아, 올라가자. 어, 좀 올라오지 마요. 나오지 마요. 나오지 마요. 나오지 마. 나 도끼 들고 가고 있다! 뭐야, 여긴.